응. 어, 빨리 내놓으세요, 엄마. 아이고, 아이고. 덥석. 어.
카메라 의식하지 말고 드세요.
그게 뭐예요? 난 맘마 먹는데. 이러면 안 돼요, 아빠 나. 난 먹는데 방해하지 마세요. 아유, 이봐. 숟가락도 쏙쏙. 하나, 오늘 먹는 게 뭐라고? 어, 알아요.
아,
쌀하고 호박하고 감자예요. 호인아, 호인아, 엄마 아 한다.
아,
아, 엄마 먹는다. 호인아, 아, 옳지, 옳지, 옳지.
아, 아,
아, 이뻐라. 아이, 잘 먹네. 아이, 잘 먹네, 이쁘니. 아이, 잘 먹네. 아이, 잘 먹네. 또 먹을까? 우리 강아지 또 먹을까?
왜, 아,
호인이 아 해야지.
아, 아, 그렇지, 그렇지.
약 올려. 호인아, 호인아, 아, 아, 호인이 아.
아,
안 한다. 옳지, 잘 먹네, 우리 강아지. 호인이 물도 한번 먹어볼까? 호인아, 호인아, 엄마 물 먹는다. 엄마 물 먹는다. 아, 맛있네. 우리 호인이도
아, 아, 살짝 나왔어.
찍었어?
제대로 안 나왔어.
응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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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우리, 어이, 잘 먹었네. 옳지, 이뻐라. 잘 먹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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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많이 들어갔다. 또?
카메라 의식하지 말고 드세요.
아니야? 맘마 먹을까? 호인아? 아이, 맛있어.
아,
아, 할 거야, 우리 하연이. 아!
아,
아우, 잘 먹어. 아, 이뻐라. 아, 이뻐라. 우리 하연이, 아, 이뻐라. 아, 이뻐라.
호인 또 먹을까?
빨리 주세요. 그래.
아, 호인, 아, 아.
아,
아유, 안 할 거야. 빨리 내놔. 어, 오늘 거 맛있나 보네?
몇 개째야?
어, 몰라. 한 일곱 숟가락 이상 먹었는데. 아니야, 열 숟가락 정도 먹었나 보다. 아까 다, 아니야, 아까가 다섯이었는데.
아, 그 정도까지 아니야.